야,
야, 너 왜 그래?
부끄럽 탄다.
그지? 그러면 거기서 더 얼굴 빨개져가지고 아니요, 잔세로 드려야 되겠죠? 저기요.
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세끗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?
요! 자, 카메라 안 켰다.
아니야.
켰어.
<laughs> 오늘 주제는 예쁜 여자 앞에서 나오는 남자들의 행동!
와, 오늘의 딕션은 괜찮았어요.
오늘 안 틀리고 잘했어.
어떻게 했지?
어.
네. 카테고리가 있잖아. 그 약간 길 가다가 이쁜 여자를 만났을 때.
워킹하다가
이제
워킹하다.
우선 한 명씩 그냥 얘기해볼까? 편안하게.
본 것이나 아니면 경험했던 거 아니면 본인들 것도 얘기해도 돼?
뭐 나는 약간 이런 거 같아. 시선을 빼앗긴다 해야 되나?
<laughs>
그냥 시선을 나도 모르게 빼앗겨 버렸어. 옛날에는 그런 사람을 봤을 때는 그냥 번호를 물어볼까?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. 근데 약간 세월이 지나고 나이가 들어감으로써 이제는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냥
어.
아, 이쁘다.
지나가는 것 같아.
아.
지나치는 거지 뭐.
내 여자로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은 옛날엔 했었는데 나도 지금은 안 하는 것 같아.
아, 그래? 이게 다르다.
뭔가
너는 오히려 반대?
난 반대야.
번호를 물어보.
옛날엔 안 그랬는데 지금은 내 여자로 만들어버리고 싶다?
아, 자신감이 생겼어. 사로잡는다?
으아, 업어치기!
아, 번호 딴다는 게 아니라 그냥 어차피 내 여자가 아닌데 왜 보냐. 뭔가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. 저 사람 왜 봐야 돼? 약간 그런 게 있지. 근데 지금은 그냥 봅니다.
그냥 대놓고 본다.
그냥.
아,
근데 마지막 자존심이 이거지. 옆에 애한테 이쁘지 않냐? 이건 안 하는 거지.
아,
옛날에 약간
그 남자들이랑 있을 때 그 길 가다 만나면은 특징은 그건 것 같아. 친구랑 같이 있으면 툭툭 치는 거. 봤냐고. 제일 많이 하는 행동.
그지. 그런 것도 있잖아. 남자들이 먼저 이쁜 여자를 봤어. 그러면 이제 이 머리 갑자기 이렇게 흔들리고 외모 단장을 준비하고 그녀가 지나가기 때까지 되게 힘줘서 이렇게 약간 가는 분들.
아, 외모를 단장한다?
나도 본 것 같아. 약간 좀 건들건들한 사람이 약간 좀 더 뭔가 힘 있어 보이는?
그지. 힘있어 보이고, 그지.
힘 자랑하는 느낌을 약간 하는 것 같아. 술집거리 지나다닐 때.
아, 나는 근데 오히려 그 골목 지나갈 때 시야 차단해.
아, 그냥 앞만 봐.
아, 애초부터 안 보구나.
난 그냥 거기 사람도 너무 많고 그냥 최대한 빨리 가지 우리는.
근데 빨리 가지.
야, 1번만 포착하자.
왜냐 무서워.
얼른 가, 얼른 가. 두 가지가 있어. 같이 술 먹자 아니면 번호 달라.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.
맞아, 맞아.
대부분 근데 상황이 다시 돌아옵니다. 좀 안 좋게 글쩍글쩍 하면서.
응.
맞아, 힘없이.
<laughs>
근데 더 웃긴 거는 진짜 이쁜 사람이면은 그렇게 한 명 지나가면 또 와. 다른 사람이.
아, 그치.
어.
그 술집 거리가 약간 그런 거 있는 거야. 두 번째 상황은 예쁜 여자가 무리 안에 이제 들어왔을 때.
와.
친한.
예를 들면 이거지. 동아리 만약에 학교야.
어.
근데 14학번 새내기들이 딱 들어왔는데, 어?
내 스타일.
뭐, 그 예를 들면 그런 거지.
일단은 13학번에 퍼져.
<laughs>
14학번에 진짜 존예 들어왔다. 진짜 퍼져.
아, 그건 맞아.
그런 소문이 들어올 만한 과기도 해, 우리가.
그러면 이제 너네들의 행동은 어떤지 한 번씩 물어볼게. 너부터! 너 손모가지 잘리니까 구라치지 마라.
알았어요.
아, 구라치네 진짜.
술자리에서 이렇게 오다가 이제 야, 나 아는 사람이 이렇게 잠깐 들렸다고 했는데 자리에 참석해도 돼? 이런 거 있잖아.
오, 뭔지 알지, 뭔지 알지.
뭔지 알지. 근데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뻐.
뭔지 알지.
어.
내가 그 술자리에서 자리 어때? 내 텐션.
그냥 뒤집어 놓지.
뒤집어 <laughs> 무대를 뒤집어 놓다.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. 야, 이거 마셔야지. 왜 이렇게 안 마시냐?
맞아, 맞아.
잔이 뭐냐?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그분이 들어와. 그러면 이제 벙찌는 거야. 내 행동이 너무 수치스러운 거야.
아,
그 전에 얼어버리는 거지.
얼어버리는 거야.
짓궂은 친구들이 뭐라 그래?
얘
야,
야, 너 왜 그래?
부끄럽단다.
그지? 그러면 거기서 더 얼굴 빨개져가지고 아니요, 잔 새로 드려야 되겠죠? <laughs> 저기요.
나도 약간 얼어버려. 말을 잘 못한다 해야 되나?
음.
그럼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. 자, 다음.
나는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
넌 다음에 생각하고.
자, 그러면
<laughs>
그 사람 좀 챙기는 것 같아. 챙길 것 같아.
오,
얼지 않고 오히려 장 같은 거 이런 거 세팅해주고 물 따라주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아.
맞아. 근데 찬원이 예쁜 여자가 와가지고 하는 행동이 어색하지 않아. 왜냐면 얘는 원래 그런 애거든.
어,
낯선 남자가 와도 이런 애야.
나는 이게 예쁜 여자라는 게 뭔가 나뉘는 것 같아. 내 스타일도 예쁜 것과 아니면 객관적으로 예쁜 게 나는 나뉜다고 생각을 해.
그치, 다르지.
내 스타일이 아닐 때 예쁜 여자를 한번 얘기해보자.
내 스타일이 아닐 때?
아닐 때. 나는 오히려 이렇게 되는 것 같아. 만약에 우리가 무슨 술자리나 그런 데 있었어. 근데 내 스타일 아닌 사람이 갑자기 왔는데 뭐 객관적으로 이쁘게 생기셨다.
응.
나는 그러면 약간 텐션이 똑같아. 그 사람은 그냥 나한테 사람인 거야.
어,
긴장을 하지 않는 거지.
어.
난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하려고 노력해. 신경도 쓰이고 그렇지만은 그냥 그렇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야.
너의 스타일이 아니어도.
그지. 그렇게 해야지만 내가 나중에 이 사람에게 동성처럼 느껴져.
그냥 약간 세뇌시키는 거구나.
그지? 약간 그런 거지.
나는 내 스타일이랑 아닌 거랑 똑같이 이쁘다고 하면은 난 똑같은 것 같아, 둘의 행동이. 내가 마음이 있는 상태가 아니니까 똑같은 거지.
진짜.
그러면 이제 다음은 내 스타일인데 예쁨.
아.
이거는 이 친구는 또 비슷할 수도 있지.
그지.
그치?
근데 나라는 사람을 얘기하자면 심장 두근이 올라. 왜냐면 나는 그 사람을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마음에 들고 싶은 거지. 그래서 되게 좋은 거야.
아, 진짜?
진짜 노잼. <laughs> 진짜 노잼이야.
아.
너는?
근데 그런 사람을 쟁취하는 게 나야. <laughs> 왜냐면 나는 또 아무렇지 않게끔 또 텐션을 높여. 그리고 또 재밌어해. 내 쪽으로 많이 시선을 오게끔 하는 거지.
그러고 이제 나갈 때는 나한테 재관 씨 번호.
나 혼자 이제 떠들고 이제 만나는 사람도 따로 만나는 거 그런 게 있지.
그치, 그치. 친구 되게 재밌는 것 같아.
<laughs> 재권이 또 부르자. 약간 이런 느낌.
그치, 그치. 술 먹을 때 항상 부르자.
<laughs>
나는 오히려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은 약간 텐션이 올라가는 느낌.
아이고.
기분이 좋아져서.
맞아. 찬원이가 우리끼리 있을 때는 되게 조용하게 술 먹어. 그냥 우리 얘기 들어주기 바빠.
맞아, 맞아.
근데 낯선 이쁜 사람이 들어오면은 어때?
궁금한 거지.
<laughs>
그러니까 관심이 있구나 없구나가 내 눈에도 보여.
어우, 야.
오히려 적극적인 것 같아, 약간.
그게 맞아.
그치, 맞아.
자, 저희가 이제 이쁜 여자 앞에서 남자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코로나 시기고 돼서
근데 지금 얘기한 것도 진짜 3, 4년 전 얘기야?
3, 4년 전 얘기고, 그리고 이 대부분 행동들이 남자들이 다 한 번씩은 했다라는 거야.
맞아.
맞아. 자, 다음에는 어떤 재밌는 주제로 만날지 기대해주세요. 안녕.
안녕.